안녕하십니까. BMW 킹대리 김동섭 과장입니다. 어김없이 또 사월을 훌쩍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월부터 사월까지 바쁘게 달려왔는데 또 바쁘게 달려온 만큼 제가 그만큼 또 열심히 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다름 아닌 오늘 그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x two, 어, 이십 아이 모델입니다. x two 이십 아이 모델은 단일 모델로 일단 나왔고, 하반기에 이제 아이엑스투, 그 다음에 엠 삼십오 아이가 이제 출시될 예정이고, 뭐 일단은 단일 모델로 나와서 영업사원으로서는 <laughs> 한 가지 모델로 나오다 보니까 차량을 좀 어느 정도 보기에는 좀 쉬웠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게 x two 모델이 나오면서 일 세대에서 이 세대로, 그래서는 이제 스포츠 액티비티 쿠페 형식으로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 엑스 투가 이제 초창기 일 세대에 나왔었을 때는 상품성은 일단 둘째치고 디자인적인 측면에서는 많이 좋은 반응을 얻지 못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엑스 투가 일 세대에 나와서 판매량이 대략적으로 한 두 대 정도 판매를 했던 것 같아요. 그만큼 많이 저조하긴 했습니다. 저조하긴 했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BMW 자체 내에서도 특히 이제 국내에서는 좀 아픈 손가락이지 않나 싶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이 세대로 돌아오면서 완전히 탈바꿈을 해서, 어, 풀체인지된 엑스 투를 앞에서부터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x two 같은 경우에서는 가격은 육천팔백삼십만 원으로 되어 있고 아주 비싸게 나왔죠. 처음에 솔직히 좀 육천팔백삼십만 원이라는 가격적인 부분을 듣고 아, 이게 경제력이 있을까? 가격만으로는 들었을 땐 참 애매한 포지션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이 일단 다소 아쉬웠고, 일단은 나온 지 얼마 안 됐지만 추후에 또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부분은 크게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어떻게 보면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큰 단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가격적으로는 너무 비쌉니다. 물론 지금 계속 나오는 차종들이 전부 다 가격이 고객님들 기대치에 너무 못 미치다 보니까 항상 저도 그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일단 엑스 투가 새로 나왔으니까 일단 어떤 매력이 있고 장점과 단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면부가 확실히 약간 실루엣은 엑스 식스의 실루엣이 조금 보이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면부는 기존 일 세대에 나왔던 엑스 투보다는 완벽하게 탈바꿈을 했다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디자인이 정말 바뀌긴 했습니다. 전면부만 딱 보셨을 때는 너무 디자인적인 측면은 너무 마음에 들어요. 뭔가 웅장하고 스포티한 매력이 확실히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시고, 전반적으로 이 좌측과 우측에 보이시는 약간 에어 인테이크적인 부분도 역시 균형을 잘 이루어져 있어서 고객님들 눈에 사로잡을 수 있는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엘이디 adaptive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요새 트렌드인 약간 블루 액센트를 주면서 디자인적인 요소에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엑스 투는 단일화가 되면서 이것도 또한 Iconic Glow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옵션으로 저희가 뭐 이걸 따로 판매를 하거나 하지 않고 Iconic Glow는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Iconic Glow의 포인트는 약간 야간에는 확실하게 각광받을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요소를 잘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야간에 오 시리즈도 그렇고 칠 시리즈 요새 다 Iconic Glow가 적용이 되어 있잖아요. 이게 들어감으로써 확실히 존재감이 확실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눈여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휠 부분은 십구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 엑스원과 동일한 십구 인치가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아시겠지만 엑스원이랑 엑스투는 동일한 플랫폼을 적용을 하고 있어가지고 엑스원에서 전통적인 에스유브이라면 엑스투는 쿠페형 에스에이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십구 인치 M스포츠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 전면부보단 저는 측면부를 조금 더 설명을 더 드리고 싶어요. 확실히 차량 자체가 커졌어요. 차량 자체가 예를 들어서 휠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약 이십 밀리미터가 커졌고 높이는 육십오 밀리미터가 더 커졌다 보시면 됩니다. 제가 물론 실내도 들어가 보겠지만 휠베이스가 커짐으로써 실내적인 그런 공간적인 부분도 눈여겨볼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일 세대 엑스투는 저는 디자인적인 측면 너무, 이런 말하면 솔직히 제 입장이 좀 그렇긴 하지만 BMW에서 너무 좀 급하게 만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측면적인 부분에서 딱 봤을 때는 어, 차량 자체가 어, 이게 엑스투인가? 흡사 엑스포처럼 멀리서는 보여줄 수 있다라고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물론 좀 과대하게 조금 말씀드린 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처음 이 차량을 접했을 때 되게 크게 보였었거든요. 그래서 차량 자체도 되게 높게 올라와져 있어가지고 좀 웅장하게 느껴진 부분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기존의 일 세대 엑스투에서는 이 비엠더블유가 좀 어느 정도 좀 탈바꿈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에 비엠더블유라는 그런 엠블럼을 이쪽 가운데다 붙였는데, 이상하게 이번에는 여기에 그 어떠한 엑스투라는 명칭도 붙여지지 않고 일반적인 그 호프마이스터 킹크가 이루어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쿠페형 디자인이다 보니까 뒤에가 아주 잘 빠져 있는 것 같아요. 제가 팔 시리즈 영상 리뷰하면서 항상 말씀드렸던 게 팔 시리즈 그 뒤에 이 나와 있는 이 캐릭터 라인이 아주 빵빵하게 잘 나와 있어서 이 뒤쪽에 휀다 부분이 정말 멋스럽게 느껴졌거든요. 그거를 엑스투에서도 잘 조화롭게 이루어져 가지고, 어, 이 부분을 좀 강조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확실하게 좀 라인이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제가 또 말씀드리면 솔직히 엑스투 후면부를 보면서 어, 저는 이 부분도 다 뭐 개인적인 자 취향이 있겠지만 디자인적인 취향이 있겠지만 굳이 이런 부분을 왜 깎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또 막상 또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비엠더블유에서도 아무래도 엑스투는 젊은 사람들의 그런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 디자인적인 측면을 또 되살리고 싶어서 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았나 싶긴 한데, 개인적으로 제가 썩 마음에 들어하는 디자인은 아닙니다. 하지만 비엠더블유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이런 또 다른 매력을 또 보여드리기 위해서 디자인을 하지 않았나 싶긴 합니다. 리어 스포일러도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하나의 옵션이라 보시면 되시고, 여기 보시면 후방 카메라가 적용이 되어 있거든요. 이 버튼이 뭐지 하면서 한번 눌러봤는데 여기 이제 카메라 클리닝 전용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에서 분사가 되는 방식으로 여기를 좀 어, 클린하게 만들어주는 하나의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면부 하단에 이제 디퓨저를 보시면 이제 머플러가 없죠. 이게 이제 다 똑같은 비엠더블유인데 동력 장치만 다르고, 이제 앞으로 이제 비이브이, 그 다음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내연기관 차이를 디자인으로 구별짓지 못하게 하겠다는 이 깊은 뜻이 BMW 숨어 있습니다. BMW 앞으로 추구하는 이 방향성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엑스투뿐만이 아니라 물론 지금 오 시리즈 제가 그때 벤츠랑 한번 비교하면서 설명했을 때도 머플러가 안쪽으로 들어가져 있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차별화를 두지 않기 위한 디자인을 이렇게 설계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력장치만 다를 뿐 전 차종에도 이런 식의 디자인으로 설계된다 보시면 돼요. 확실히 비엠더블유스럽게 디퓨저 부분도 되게 스포티한 모습으로 잘 설계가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제가 전면부랑 후면부 설명 드리면서 딱 지금 봐도 전면부는 확실하게 많은 탈바꿈을 한 것 같은데, 후면부는 다소 아쉬운 점이 몇 가지 있긴 하지만 어 그래도 후면부를 딱 봤을 때 확실히 차체가 되게 커 보인다는 느낌은 옆에 좌측 우측에 이 사이드 부분이 빵빵하게 되어 있어서 아주 어 도드라지게 잘 디자인을 설계를 한 것 같습니다. 그다음 BMW 많이 접하신 분들이라면 다 아실 겁니다. 트렁크를 개폐하실 때 보통 다른 차량들은 여기서 이제 버튼을 누르면은 올라오는 형식이었는데 엑스포는 여기를 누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세대 엑스투도 이런 방식으로 동일하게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를 누르시면 이렇게 오픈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버튼이 약간 좀 뭐라 그럴까, 어, 만족스럽지 않은 것 중에 하나가 좀, 좀 무서워요. 내가 이거를 아무 생각 없이 했다가 여기에 손가락이 낄까 봐. 특히 이제 어린아이들이 혹시나 눌렀을 때 끼임 사고가 발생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봤는데 어, 그렇게 막 큰 사고가 날 것 같진 않습니다. 홈이 넣었을 때 어디에 끼거나 그런 느낌이 들진 않거든요. 트렁크를 열었을 때 엑스원이랑 엑스투랑 별반 트렁크 차이는 그렇게 나지 않는 것 같아요. 일단 쿠페형이다 보니까 이 높이가 확실히 차이는 엑스원이랑 있을 거로 보이고, 또 한 가지 아쉬운 점을 뽑자면 이게 턱이 있어서 저는 이게 턱이 있는 거는 솔직히 항상 불만이긴 하거든요. 일렬로 돼야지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리 그래도 이제 전륜구동의 사륜인데 굳이 이렇게 턱을 설계할 필요가 있을까 하긴 하는데 또 뭔가 또 다른 이유가 있겠죠. 근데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생각보다 깊어요.
생각보다 깊어서 다른 짐들, 작은 짐들도 충분히 이 안에다가 넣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트렁크 용량은 오백십오 리터로 되어 있고, 제가 볼 때는 골프백 두 개? 넉넉하게 두 개, 좀 후하게 두 개, <laughs> 세 개는 좀 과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골프백 두 개까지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폴딩도 되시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스루 로딩 시스템은 준비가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쿠페형 모델이기 때문에 이제 뒷좌석에 앉았을 때의 착좌감이랑 이제 쿠페형이 이제 머리가 또 얼마나 단지 또 중요하잖아요. 그거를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BMW 영업사원으로 있지만 뭐 불편한 건 불편하다고 확실하게 말을 해야 되잖아요. 개인적으로 뒷좌석에 탔을 때는 저는 엑스원이 조금 더 어, 착좌감의 느낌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깊이의 홈이 엑스투에 비해서 엑스원은 좀 깊었거든요. 그래서 앉았을 때는 엑스원이 조금 더 편하다는 느낌이 들고, 그 다음에 제가 앞쪽의 포지션은 제 포지션으로 맞춰놓고 지금 뒤에 탔을 때 어, 생각보다 좀 넓긴 합니다. 생각보다는 넓긴 하고, 근데 아, 이렇게 타서 장거리 가기에는 물론 갈 수는 있겠죠. 갈 수는 있겠지만 조금 힘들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긴 해요. 그 다음에 이제 높이 부분이 제가 키가 지금 백칠십육인데도 이 정도거든요. 그래서 백팔십 이상 되시는 분들에게는 솔직히 조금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아무래도 장거리 가기에는 엑스원보다는 엑스투가 다 조금 힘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래서 뭐 장신이 타신다고 하시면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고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생각보다 뒷좌석은 그렇게 편하진 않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 시트 컬러감 괜찮죠? 시트 컬러감은 그래도 이제 BMW에서 조금 트렌디하게 바뀌는 건가? 색감을 항상 보시면 블랙, 아니면은 이제 어두운 모카 컬러, 아니면 정말 밝은 이거 꼬냑 컬러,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나게 하는 거를 조금 추구하는 듯한 가죽 소재를 했다면, 요번에는 조금 트렌디하게 젊은 감성이 좀 돋보이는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컬러는 아틀라스 그레이에 그 다음에 스모크 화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 다른 컬러는 코랄 레드 그리고 블랙, 이렇게 투톤으로 들어갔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으니까 x2 보시는 분들께는 시트 설정도 하시는 데는 좀 고민이 될 것 같습니다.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하만카돈 스피커는 당연히 <laughs> 적용이 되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고, 사운드를 들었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았어요. 저는 뭐 워낙에 막귀다 보니까 사운드에 대해서 잘 못 느끼는데 하만카돈 충분히 들, 들어줄 만한 그런 사운드의 소재를 갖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썬루프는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기본적으로 되어 있고 개폐가 되진 않습니다. 개폐가 되지 않아서 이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 엑스투에서는 파노라마 선루프이긴 하지만 개폐는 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레이아웃 같은 경우에는 엑스원이랑 동일한 플랫폼을 사용하기 때문에 제가 따로 디자인적인 측면은 뭐 설명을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시겠지만 이제 다 물리적인 버튼은 거의 다 사라지는 추세이고, 그 다음에 중요한 이런 앞쪽 공조기, 그 다음에 뒤쪽 이런 것만 이제 나와 있고, 나머지들은 다 안으로 들어가 있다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항상 이제 눈여겨 보셔야 될 건 인포테인먼트인데 operating system 나인으로 바뀌었습니다. 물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장착이 되면서 유아이 전체가 operating system 나인으로 바뀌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또 이 지도잖아요. 티맵이 드디어 탑재가 되었습니다.
서비스 누르고 옆에 그
티맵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티맵 추천 나오는 거 보시죠. 이게 x2 구매하시는 분들의 메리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맵에 관련돼서 좀 많은 불만이 아직까지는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전반적으로 이런 터치감은 역시나 뭐 핸드폰 터치감처럼 빠르게 적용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드로이드 기반으로 바뀌어 가지고 전반적으로 뭐 갤럭시 쓰시는 분, 아니면 뭐 물론 아이폰 쓰시는 분들도 어 되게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 내장되어 있는 이 티맵을 이용하셔서 불편함을 거의 최소화시켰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조금 눈여겨 봐야 될 것 같고, 물론 엑스원이랑 동일해서 이를 딱 앉았을 때 느낌은 되게 막 이렇게 좁다라는 느낌은 크게 받지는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선 충전도 당연히 되고, 그 다음에 C타입도 여기 두 개로 장착할 수 있는 부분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제 엑스원 제가 상담하다 보면 이거 이렇게 위로 올라가냐고 <laughs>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armrest 부분이 여기가 안 올라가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약간 불만이긴 해요. 기존 엑스원이나 뭐 x2, 액티브 투어러를 제외한 나머지는 요런 플랫폼을 지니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이 솔직히 조금 불편하긴 한데, 비상등 버튼도 굳이 이쪽에다가 설계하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긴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공간도 약간 이 부분도 협소하게 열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제 toggle 버튼 이런 거는 이용하시는 데 있어서는 크게 뭐 문제는 없거든요. 요런 부분이 엑스투에 이제 적용이 되면서 패턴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포인트 잘 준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 엑스원에는 없는 또 엑스투에 또 다른 포인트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엑스원도 그렇고 엑스투도 그렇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당연히 적용됩니다. 티맵을 하면서 요거 불만 많으셨잖아요. 요거랑 이제 헤드업이랑 연동 안 돼가지고 되게 불만 많으셨는데 같이 연동 되시니까 요 부분에 하나의 또 장점이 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계기판에서도 보실 수 있는 어, 이런 배치가 되어 있고, 헤드업에서도 다 보실 수가 있으시니까 운전하시면서 최대한 이 방해 안 받게끔 운전에 집중할 수 있게 잘 적용이 되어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엑스원도 그렇고 엑스투도 그렇고 Parking Assistant Plus가 적용이 되어 있어서 주차 보조 알림 시스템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가장 중요하잖아요. 후방 카메라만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왜냐면 일 세대 엑스투에서는 후방 카메라밖에 없었, 없었거든요. 그래서 주차 보조 기능도 이렇게 있다라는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ambient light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ambient light, 어, 색상 지금은 좀 밝아가지고 잘 안 보실 수 있는데 ambient도 이런 느낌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됩니다. 무선 충전 트레이도 이렇게 약간 감성 있게 들어간다 보시면 돼요. 색깔을 바뀌면 이런 식으로 은은하게 해서 야간에는 되게 이쁠 것 같긴 합니다. 아, 그리고 엑스투 보시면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정말 죄송하긴 하지만 통풍이 빠져 있습니다. 육천팔백삼십만 원짜리인데 통풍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조금 아쉽고, 뭐 열선 시트랑 스티어링 휠 열선은 다 들어가 있는데 좀 아쉽긴 한데, 이것도 제가 어떻게 좀 프로모션으로 좀 채워드릴 수 있도록 <laughs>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어링 휠 쪽 보시면은 여기 부스트 모드가 있는데, 요거 부스트를 쓴다고 해서 뭐 차량이 갑자기 출력이 더 높아지는 건 아니고 갖고 있는 출력을 십 초 동안 쓸 수 있는 하나의 요소인데, 이거를 드라이브를 놓고 이거를 좀 이렇게 누르고 있다 보면 이렇게 십 초, 구, 팔. 그래서 요 구간만큼은 최대 출력을 발사를 해서, 어, 순간 속도를 어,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요소도 나중에 운전하시면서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외랑 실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서 확실하게 탈바꿈이 되긴 했습니다. 탈바꿈이 되긴 했지만 다소 아쉬운 부분이 좀 어느 자꾸 한 곳에서 자꾸 튀어나오긴 했는데, 어, 그래도 이제 엑스투가 이번에 확 바뀌었으니까, 어, 꼭 한번 직접 저희 전시장 오셔서 보셨으면 합니다. 엑스원이랑 엑스투랑 같은 플랫폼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똑같은 이 M 스포츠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고, 일반적으로 엑스쓰리, 뭐 오 시리즈 탔을 때 그런 승차감 느낌보다는 다소 조금 통통 튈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젊은 분들을 위한 또 차량인 것 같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나이가 드신 분들하고 유차 사지 말라는 법은 없죠. 그래서 간단하게 뭐 이제 도심에서 타시기에는 정말 최고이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 엑스투를 보시는 분들께 꼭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꼭 한번 직접 오셔서 일 열과 이 열 이 부분은 꼭 한번 타보시고 좀 결정 짓는 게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마지막으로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 가격이 또 육천팔백삼십만 원이다 보니까 확실히 가격이 좀 많이 높긴 하죠. 그래서 BMW 영업사원인 저로서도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솔직히 불만이 아직까지도 있어요. 저도 그런데 솔직히 소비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고객님들은 솔직히 더 어떻겠어요. 이번 부분은 제가 프로모션을 <laughs> 어떻게 해서든 좀 해드려서 또 해드릴 거고, 워낙에 다양한 차량들을 볼 수 있다 보니 그래서 가격적인 측면은 제가 꼭 메리트 있게끔 어떻게 해서든 프로모션을 좀 제공을 해 드려보는 쪽으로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상 x two 리뷰를 마치고, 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 뭐 엑스투뿐만 아니라 다른 차종, 기타 차종 문의도 언제든지 편하게 저한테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엑스투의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MW 킹대리 김동섭 과장이었습니다.